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이 아름다운 곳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왔고 내일도 여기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 금요일 밤인데 제가 퇴근을 하고 칼같이 그냥 달려왔습니다. 혹시 이쪽에 자리가 없을까봐 열심히 퇴근을 하고 칼같이 딴 데로 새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달려왔습니다. 달려와 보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저보다 더 빨리 오셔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계셨고, 그래도 좋은 자리 찾아가지고 강변 쪽에 저는 자리를 하나 차지했고요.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밥도 못 먹고 와가지고 너무 허겁지겁 와가지고 배가 고파서 아름다운 저 다리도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주변을 둘러보니 주변 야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저 다리의 조명들이 정말 멋있게 강물의 불빛까지 정말 멋있게 보이는 그런 장소입니다. 일단 밥을 먹겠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둘러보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쭉 저 다리 넘어서 저 반대쪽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쭉쭉 가고 있는데 빨리 돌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요일 밤인데도 많은 분들이 오셨고 아직 그 강가 쪽에 자리가 한두 개 있고 강가 반대편 쪽으로는 제가 지금 거닐고 있는 왼쪽 편으로는 조금 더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 상태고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있고, 저기 다리, 저 다리 조명이 강물에 이렇게 비치는데 너무 아름다운 그런 풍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이쪽에는 지금 오셨는지 차량에 불이 켜져 있고 아직 세팅이 안 되어 있는 상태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왼쪽에는 아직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금요일 날 오셔도 자리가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이 방문한 날이 아마 3월 25일, 24일 퇴근하고 방문한 시간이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가 쪽으로는 현재 거의 다 차고 중간에 뭐 한 대여섯 개 정도 빈자리가 있긴 하지만 요 반대쪽 지금 보이는 화면 쪽으로는 자리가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금요일 날 퇴근하고 오셔도 강가 쪽은 아니더라도 요 찾길 왼쪽 편으로는 캠핑할 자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화장실이 있고요. 요쪽에 지금 노지 캠핑하는 장소에 총 화장실이 4개가 있습니다. 4개가 있고 지금 한 군데 설명을 드렸고 제가 캠핑하는 데서 왼쪽으로 가도 하나가 있고, 그리고 아까 여기 바로 지난 데 하나 있고, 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저 다리 주변으로도 하나 있고, 그리고 저 다리를 넘어서 가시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끝까지 오늘은 쭉 걸어가 보고 소화도 시킬 겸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리 아래까지 왔고요. 다리 아래까지 온 상태이고 다리에서 왼쪽에서 제가 오른쪽에서 왔고, 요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초입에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리 기준으로 해서 다리를 넘어와서 왼쪽으로 왔습니다. 왼쪽으로 왔는데 이쪽에도 자리가 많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다리 왼쪽에 오자마자 이렇게 카라반이 하나 있습니다. 카라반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끝에 화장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또 하나 있으니까 총 여기 네 군데 화장실이 있는 것이고, 아까 다리를 하나 이쪽에 이제 오른쪽에 두고 있는데 오른쪽 다리를 넘어서면은 저렇게 또 아름다운 다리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가 또 멋진 조명으로 아름다운 강물에 흔들흔들 하면서 아름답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카라반 옆에 이렇게 자리가 있었고요. 쭉 가면은 또 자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중간중간에 여기는 노지캠핑 할 때가 있어요. 노지캠핑 할 때가 있고, 또 중간중간에는 또 차를 댈 수 없는 것도 있으니 참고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후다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다닥 지나가는데 이렇게 카라반도 있고 쭉쭉쭉쭉 오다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빈자리가 계속 있습니다. 요 차, 봉고차? 어쨌든 요 차 뒤쪽으로도 지금 자리가 있고 앞에 쪽으로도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자리가 있는데 제가 일단 빠른 속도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화장실 앞에까지 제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왼짝, 오른짝, 이짝, 저짝에 있는 두 개의 다리가 너무 예쁘게 보이기 때문에 이쪽 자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짝, 저짝, 왼쪽, 오른쪽 다 저 다리들이 조명을 저렇게 켜놓으니까는 더욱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이 끝까지 오면은 저런 정자도 보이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는데 내가 내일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래 목적지인 화장실까지 왔습니다. 요 화장실까지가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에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우리 가족들이 전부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다섯 식구가 캠핑을 왔습니다. 캠핑을 왔고, 제가 전날 와가지고 어느 정도 짐은 다 펴놨기 때문에 해먹도 다 설치해 놓고, 우리 막둥이는 해먹에서 지금 앉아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있고, 날씨가 아침이라 좀 추워가지고 불을 피워서 이렇게 몸을 좀 녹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침으로 간단히 라면을 먹고 점심때가 되어서는 또 이렇게 고기로 든든한 배를 채우고 있습니다.
든든한 배를 고기로 채웠고 저녁이 되어서는 다른 고기로 또 배를 채웠습니다. 이렇게 저희 가족들이 오는 바람에 제가 그 캠핑 영상은 별로 찍지를 못했어요. 너무 이게 어제는 배가 고파서 찍을 새가 없었고 또 가족들 오니까는 가족들 챙겨주고 같이 또 놀고 그러느라고 찍지를 못했는데, 하지만 제가 아침이 되어서 이 주변을 다시 한번 둘러봤으니까 제대로 한번 밝은 날씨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둥근 애가 둥글게 둥글게 떴는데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어저께 야밤에 걸어갔던 그 길을 주간에 한번 이렇게 해가 떴을 때 돌아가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캠핑하는 곳에서, 노지 캠핑하는 곳에서 왼쪽으로 온 곳이고 오른쪽으로도 가도 자리가 공간이 좀 있고요. 그쪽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지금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좀 강변 view가 있기 때문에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왼쪽에도 자리 공간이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노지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경사가 있어서 차량들이 주차를 안 한 것 같네요. 그리고 계속 달리다 보면은 저쪽에 카라반 많이 있는 데 있죠. 저쪽은 넓은 잔디광장이 있습니다. 이 잔디광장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오셔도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강변 쪽은 아니지만 말씀드리는 순간 이 벚꽃이 있네요. 쬐깐한 벚꽃이 있지만 쬐깐한 벚꽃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자리 많죠. 네, 너무 후딱 지나가긴 했지만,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저짝으로 가시면은 화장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었지만 냄새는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저기만 그렇고 나머지는 냄새도 깨끗했던 것 같습니다. 저기만 그렇고 다리 밑에 있는 곳이나 저 다리 기준으로 가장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들은 냄새까지 깨끗한 화장실이었습니다. 지금 여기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말고 왼짝에 공간이 있었고, 이 다리 아래로 올수록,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아래로 올수록 캠핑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화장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다리 아래에서 좀 더 가까워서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이쪽이 더 많습니다. 사람의 수는 세보진 않았지만 이쪽이 더 많은 분들이 노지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거의 카라반도 있고 알바끼도 있고 이것저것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왔고, 이쪽에도 지금 왼쪽에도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거의 다리 끝에까지 왔습니다. 다리 끝에까지 왔고, 요 다리 지나기 바로 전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화면에는 안 담겼네요. 아마 그거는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금방 지나간 빨간 차 그 짝으로 가시면은 이 다리 기준으로 왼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리를 알아야 여기 찾아오시니까 이 다리 이름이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인데 다리 이름은 우륵대교입니다. 충주에 있는 우륵대교를 검색하시고 오시면은 요 주변까지 안내가 되니까 우륵대교 검색하시면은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인터넷상에 아마 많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것을 검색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리 기준으로 지금 왼짝으로 가고 있는데 이 짝으로 쭉쭉 가면은 끝에까지 가게 되면은 예전에는 화장실이 없었어요. 근데 화장실이 하나 생겼기 때문에 이 짝에서 노지 캠핑을 하셔도 됩니다. 이 짝으로 쭉쭉 가다 보면 이렇게 빈자리들이 많은데 이 짝에는 이렇게 강변 view를 보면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이 짝에는 많이 있습니다. 빈자리가. 다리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강변 쪽으로는 빈자리가 없었고 강변을 약간 멀리 할 수 있는 그쪽에는 자리가 있었는데 다리 기준으로 왼쪽으로는 이렇게 강변 view, 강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빈자리가 있고, 여기도 빈자리가 있고, 빈자리가 꽤 많죠. 이쪽 안쪽으로 갈수록. 근데 이 안쪽으로 갈수록 그 다리랑 멀어지긴 하지만 이 끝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요일 밤에 오셨다든지 토요일 아침 일찍 오셨는데 강변 쪽에 자리가 없으면은 아까 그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기준으로 왼짝으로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의 끝입니다. 끝에 저 화장실 있죠? 저 화장실이 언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로 생긴 화장실이고, 저 화장실과 총 포함해서 총 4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4개의 화장실이 있으니까는 노지 캠핑 즐기기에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물도 나와요. 간단히 손은 씻을 수 있습니다. 발은 씻지 마시고 손만 간단히 씻을 수 있는 그런 용도고 식수로 사용은 할 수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 캠핑 장소이기 때문에 항상 아름다운 캠핑, 즐거운 캠핑을 하시고 집에 가실 땐 뭐? 네, 혼자 가지 말고 데려온 쓰레기랑 꼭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애들과 마누라만 데려가지 말고 꼭 쓰레기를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본인 쓰레기는 본인 집으로 가셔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가 오래오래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는 후손에게 빌려온 것이라고, 이런 자연은 후손에게 빌려온 것이라고 하는데 후손한테는 그대로 물려주는 것이 우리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얼릉와요 채널에 영상이 하나라도 도움이 된다면 얼릉와요가 소개하는 곳에 노지 캠핑 장소를 방문을 하신다면 이 얼릉와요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한 무료로 구독을 할 수 있고 좋아요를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댓글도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화장실 여기 하나 더 있죠? 네. 저 끝에 가면 또 있는데 그 화장실은 제가 영상에 담지를 못했네요. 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 좋은 자리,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